구독자님께서 요약을 요청해 주신 리커전 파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간략하게 재무 상태를 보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Market cap은 4.1 billion 정도 나오고 있고요. 2013년 창업했고 CEO는 이분이고 현재 EPS는 마이너스 1.53 US달러, 현재 적자 상태입니다. 유통 주식 한번 보겠습니다. 유통 주식은 전체 84%가 유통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Capital structure입니다. 현재 capital market cap은 4.11 billion, debt 더해주고 cash and equivalent 빼주고 기업 가치는 3.78 billion 정도 나옵니다. Valuation입니다. 24년 1Q부터 계속 내리막길로 걷고 있다. 최근에 36.85 많이 올랐습니다. 성장성 보겠습니다. 먼저 파란 막대기 revenue인데요. Revenue는 크게 성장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면에 net income 마이너스니까 net loss겠죠. Net loss는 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바는 아직 투자 단계의 회사인 것 같습니다. 매출과 이익 관계인데요. 현재 revenue는 요 정도, 매출 원가는 revenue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gross profit 이익은 거의 없는 상태이고요. 대신 OP expense는 매우 큽니다. 말씀드렸듯이 아직은 투자 단계에 머물고 있는 회사이고요. 따라서 전체적인 net income은 마이너스로 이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Net loss죠. Revenue breakdown입니다. Revenue breakdown은 한 군데, 현재는 drug discovery, 그러니까 신약 물질 발굴하는 부분에서 나오고 있고요. 활동 지역은 미국 한 곳입니다. 성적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annual로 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2024년은 아직 결산이 되지 않았고요. 계속 미스, 3개년 연도 계속 미스로 나와 있습니다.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니죠. 그 다음 earning입니다. Earning은 21년도 미스, 22년도, 23년도는 beat입니다. Quarterly로 한번 보겠습니다. 24년 1Q, 2Q, 3Q revenue는 모두 비트를 했네요. Earning은 1Q beat고요. 2Q, 3Q는 미스입니다. 재무 건전성인데요. 이 빨간 막대기는 debt이죠. Debt은 살짝 늘어나는 형태입니다. Free cash flow 역시 마이너스에서 머물고 있고요. Cash and equivalent는 위쪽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인 그림은 재무적으로 크게 돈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는, 재무적으로는 건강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간략하게 보면 이 회사는 현재 적자 상태이지만 적자의 주된 원인은 시설이라든지 M&A라든지 그런 부분에 투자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으로 보여지고요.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 재무 건전성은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Forecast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적자 회사, 특히 투자를 많이 하는 단계의 회사에 있어서는 적자는 당연하겠지요. 그러니까 EPS의 성장률이라든지 현재 상태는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 대신 매출이 그 중요도가 훨씬 더 커 보이는 회사입니다. 매출을 먼저 볼 건데요. 2023년에서 2024년 갈 때는 매출이 약 62% 성장을 했고요. 올해는 약 31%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고 내년은 34% 정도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래프는 이런 형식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EPS forecast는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성장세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마이너스 상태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EPS의 그래프, EPS forecast의 그래프를 보면은 한참 0 밑에 있는 모습이 보여지지요. 2025년도를 봤을 때도 0 밑이고요. 마이너스 상태, 적자 상태. 2026년도도 마찬가지고요. 2027년도도 아마 흑자로 돌아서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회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커전은 2013년 설립된 신약물질 발굴 전문 AI 바이오테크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희귀물질을 포함하여 다양한 질병 영역에서 치료제 개발을 가속화하기 위해 RecursionOS라는 독자적인 AI 플랫폼을 개발하였고요. 파마 업계에서 가장 큰 BioHive라는 슈퍼컴퓨터를 두 대나 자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규모 생물학적 데이터의 분석을 통해 기존 방식보다 10배 이상의 빠른 속도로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엑스시엔티아라는 회사를 인수합병했고 이를 통해서 기술적 역량을 대폭 강화하였다고 합니다. 특히 엔비디아의 투자를 받은 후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 기업일수록 해당 분야에 얼만큼의 전문가가 CEO를 맡고 있는지가 매우 중요할 텐데요. CEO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CEO인데요. 크리스 깁슨 박사입니다. 크리스 깁슨 박사가 리커전의 공동 창업자이자 현재 CEO인데요. 깁슨 박사는 유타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생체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했고요. 2013년 딘 리 박사, 이분은 현재 머크의 연구소장이라고 합니다. 이분의 연구실에서 MD, PhD 과정 중 리커전의 기초가 된 기술과 접근 방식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의과대학을 중퇴하고 리커전을 설립하여 현재까지 CEO직을 맡고 있습니다. 이쪽 분야의 상당한 전문가로 보여집니다. 회사 개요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Industry는 바이오테크놀로지고요. Healthcare sector에 속해 있습니다. IPO는 나스닥에 2021년 4월에 상장을 했고요. 현재 근무하는 종업원 수는 약 500명 정도고 ticker는 RXRX입니다. 얼마 전 발표한 아크 인베스트의 Big Idea 2025 보고서는 총 11개의 big idea가 담겨진 리포트인데요. 그중 AI, 블록체인, 에너지, robotics, multiomics 이 5가지가 가장 중요한 기술 플랫폼이라고 하며 이 5가지 기술이 따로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융합해서 거대한 기술적 진보를 만들어내고 궁극적으로는 세계 경제 성장에 커다란 도약을 가져올 것이다 라는 것이 이 리포트의 핵심 내용입니다. 사실 지난주까지 리커전이라는 회사에 큰 관심이 없었는데요. 이 리포트의 내용을 보고 리커전에 관심이 커졌습니다. 이유가 이 부분인데요. AI와 multiomics가 융합된 하나의 사례가 리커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AI는 우리한테 익숙한 용어니까 생략하고 multiomics가 뭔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Multiomics는 multi 플러스 omics의 합성어인데요. 생물학과 생명과학에는 다양한 연구 분야가 있는데 omics는 특정한 연구 분야의 학문적 접근 방식을 의미하는 접미사 입니다. 예를 들면요, 유전자를 연구하는 분야를 genomics라고 하고요. 여기 omics 있네요. 단백질을 연구하는 분야를 proteomics, 여기 또 omics 있죠. 대사 물질을 연구하는 분야를 metabolomics, mRNA 분석 같은 유전자 발현을 연구하는 분야를 트랜스크립토믹스라고 합니다. 결국 AI와 multi-omics가 융합됐다라는 거는 이런 다양한 분야, 이런 다양한 연구 분야에 AI가 적극적으로 사용된다라는 뜻이고요. 여러 생물학이나 생명과학의 특정 연구 분야에 AI를 융합시켜 활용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진단, 치료 솔루션, 개인화 의학, 신약 물질 발견, 신약 개발, 농업, 유전체학 등의 응용 분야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 장표는 AI가 헬스케어 분야에 어떻게 융합되고 있는지 전체적인 이해를 하기 좋은 그림이라서 제가 가져왔는데요. 시간이 좀 지난 자료라서 사실 지금은 이 중에서 상장에 성공한 기업도 있고 망한 기업도 있습니다. 그런데 각 기업을 보자라는 게 아니고 어떤 분야에 AI가 어떤 식으로 접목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게 목적입니다. 여기서 이게 그림을 보면요, 여러 회사들이 있고 그 여러 회사들이 어떤 분야에 속해 있는지를 도표화한 그림인데요. 먼저 신약 개발 부분, 그 다음에 임상시험 부분, 이 부분에는 오늘 살펴보는 리커전이 들어갈 것 같고요. 개인화 의료 서비스, 이 부분에는 지난번에 저희가 살펴봤던 템퍼스 AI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원격 환자 모니터링, 커런트 헬스가 속해 있고요. 의료 진단 서포트 분야, 그 다음에 수술 로봇 분야, 이 분야에는 유명한 인튜이티브 서지컬이 속해 있습니다. 이 분야는 리서치, 그 다음에 AI패스, 비즈 AI 같은 회사가 들어있는 의료, 의학 진단기술 분야가 있고요. 인구 건강 및 분석하는 분야, 진료 내용을 표준화시키는 분야, 의료보험 과정, 이런 여러 분야가 이미 AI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AI와 multi-omics가 융합되면 처음에는 발전 속도가 별로 느껴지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그 체스판의 밀알이라는 말 있죠. 체스판의 밀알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 오늘은 리커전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앞서 재무에서 먼저 살펴봤지만 이 회사는 일단은 적자 기업입니다. 그리고 언제 흑자 전환이 될지 아직은 불투명한 그래프를 가지고 있고요. 아직은 투자에 많은 자금을 쏟고 있는 그런 회사의 상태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리커전은 크게 세 가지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가 리커전은 업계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슈퍼컴퓨터를 두 대씩이나 자체 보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AI 플랫폼과 AI 분석 모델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얼마 전에 엑스사이언티아와 합병을 했는데 저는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사진이 리커전이 보유하고 있는 BioHive 2라는 슈퍼컴퓨터의 모습입니다. 리커전은 두 대의 슈퍼컴퓨터를 갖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BioHive 1, 두 번째가 BioHive 2라는 모델입니다. BioHive 1은 2021년도에 320개의 엔비디아 A100 GPU를 사용해 구축을 완료했고요. 이를 통해 20억 개 이상의 세포 이미지를 학습하여 페놈이라는 AI 모델을 개발했고, 이는 신약 후보 물질의 세포 반응을 예측하는 데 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BioHive 2는 2024년 5월, 얼마 전이죠. 504개의 엔비디아 H100 GPU를 탑재하여 새롭게 구축하였고요. 이는 전 모델인 BioHive 1보다 4배 이상 빠른 성능을 제공을 하고 있으며 제약업계에서는 가장 큰 AI 슈퍼컴퓨터라고 합니다. 신약 개발의 속도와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키고 있다고 하네요. 리커전은 자체 개발 플랫폼인 RecursionOS라는 것을 갖고 있는데요. 이 플랫폼의 특징은 첫 번째, 다중 omics를 통합을 한다고 합니다. 23 페타바이트 규모의 데이터베이스에서 유전체, 단백질체, 표현형 데이터를 통합해서 분석한다고 합니다. 이 플랫폼은 또한 고속 imaging 및 자동화를 한다고 하는데요. 주간 100만 개 이상의 세포 샘플을 처리하는 로봇 자동화 시스템과 초고해상도 현미경이 연동되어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플랫폼은 AI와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의해서 동작하고 있는데 TensorFlow 기반의 딥러닝 모델이 세포 병리 패턴을 식별하고 엔비디아의 바이오네모와 협력해 생성형 AI를 화합물 설계에 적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페놈 AI라는 자체적인 AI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페놈 AI는 리커전이 개발한 20억 개의 세포 이미지와 수억 개의 특성을 학습한 페놈 1과 페놈 베타 모델을 기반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페놈 AI가 하는 일은 세포의 변화된 특성에 대해서 인사이트를 분석하고 표현형학에 기반하여 세포 이미지 변화를 감지한다고 합니다. Cell painting 기술을 이용해 세포 이미지에서 다양한 세포의 기능 정보를 획득하고요. PhenoMap이라는 자체 기술을 이용해 3D 세포 이미지의 양자화를 통해 질병 표적을 식별한다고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리커전은 엑스사이언티라는 회사와 합병을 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4년 11월에 이 회사를 인수를 했고요. 인수 자금 규모는 6억 8,800만 달러라고 합니다. 이 회사는 정밀화학 설계에 AI와 머신러닝을 활용하는 영국계 바이오테크 기업인데요. 두 기업의, 그러니까 리커전과 엑스사이언티아 이 두 기업의 특징과 장점을 한 줄 요약을 하면, 리커전은 신물질을 탐사하고 발굴을 잘하는 회사이고요. 엑스사이언티아는 정밀화학 설계 기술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잖아요. 리커전은 그 구슬을 잘 찾는 회사고요. 엑스사이언티아는 그 구슬들을 잘 꿰어서 값어치 있는 목걸이를 잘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시너지로 인해 개발 기간, 여기서 말하는 hit to lead, 후보 물질을 찾아내서 가치가 있는 그 다음 단계, 다음 레벨로 도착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hit to lead라고 하는데요. 그 기간을 합병 전보다 3분의 1로 단축시켰다고 합니다. 리커전의 주가 차트인데요. 지금까지는 고점에서 흘러내려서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형태입니다. 주가의 흐름을 보려는 게 아니고요. 회사의 중요한 이벤트를 이 차트에 그려 넣어 본 건데요. 2024년 5월 두 번째 고성능 슈퍼컴퓨터가 구축이 됐고 11월에 사이언티아와 합병을 했습니다. 저의 view는 지금까지보다는 경쟁력을 갖추기 시작한 요 지점 2024년 하반기부터가 중요해 보이는데요. 이 두 가지 큰 이벤트가 이 회사의 변곡점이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앞으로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 큰 변화가 신약 물질 개발에 결정적으로 작동이 된다면 리커전은 퀀텀 점프할 수 있는 회사가 될 것 같고요. AI와 멀티오믹스가 융합된 대표적인 성공 케이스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단 아직까지는 적자 기업이고 흑자 전환이 언제 될지 가늠이 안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긴 호흡이 필요한 관점은 필수적입니다. 여하튼 이 회사는 적자이기 때문에 얼마나 버틸지, 언제까지 버틸지를 한번 봐야 되는데요. 늘 했듯이 cash runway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현재 현금과 현금성 자산은 여기 있죠. 428 million 정도 현금 갖고 있고요. 24년 9월 기준으로 분기당 순현금 유출은 여기 있습니다. 마이너스 47 million으로 여기 기입했고요. 그래서 여기서 요거 나누기 3 한 것을 다시 나누면 약 27개월 정도 cash runway가 계산되어집니다. 올해 25년도, 내년 26년도는 자금 걱정이 없겠지만 그 이후로는 추가적인 자금이 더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어지고요. 혹시라도 유상증자 같은 이벤트가 발생이 되면 주가가 희석될 수도 있다는 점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약을 시작하겠습니다. 리커전은 현재 적자 기업입니다. 흑자 전환은 멀어 보이고요. 요즘 트렌드인 AI 플러스 멀티오믹스 회사입니다. 업계 최대 슈퍼컴퓨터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체 개발한 AI 모델과 AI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 부족한 역량, 다시 말하면 정밀화학 설계 부분이겠죠. 이 부분을 M&A로 확보했다라는 것, 24년 하반기부터 기대 구간으로 진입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BioHive 2 구축이 완료됐고 엑스사이언티아 합병이 완료됐죠. cash runway는 27개월로 내년도 말 전에 추가 자금 확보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의 요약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